안녕하십니까. 광주 카라반하우스입니다. 저희 카라반하우스에서는 오늘 중고 캠핑카 아리아모빌의 벨라 육삼공 모델이 입고가 돼가지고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일단 키로수가 팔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진짜 신차급이고요. 운전석, 조수석, 리무진 시트를 비롯해서 실내 정말 깨끗한 차량이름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외부, 내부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리아모빌 육삼공 외부입니다. 외부 보시게 되면 이렇게 운전석, 조수석, 리무진 시트, 그리고 천장 엠보싱, 그래가지고 방음도 다 잘 되어 있고, 룸미러 하이패스, 그리고 룸미러 후방 카메라, 그리고 블랙박스, 그리고 차량이 지엘 등급이다 보니까 크루즈 컨트롤, 접이식 백미러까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베이스 차가 지엘 등급이라 옵션도 더 풍부하다는 점 안내해 드리고요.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사 미터 도메틱 어닝, 그리고 벙커 창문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게 보시면 거실 창문입니다. 거실 창문. 그리고 또 옆으로 보시게 되면 출입문 아래 수동식 스텝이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으로 보시게 되면 주방 창문, 그리고 정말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리고 편하게 볼 수 있는 티비와 싱크볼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후면에 보시겠습니다. 후면 쪽 이렇게 외부 샤워기, 그리고 메인 창문, 메인 침실 창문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은 관통형 서비스 도어입니다. 여기서 양쪽에서 짐을 넣었다 뺐다 하실 수가 있고요. 혹시라도 서비스 도어가 불편하시면 추가 옵션을 통해서 후면에 자전거 캐리어, 그리고 위에 박스, 백업 박스 장착하시면 또 많은 짐들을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그리고 밖에 시야를 잘 볼 수 있는, 누워서도 볼 수 있는 메인 침실 창문, 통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또 측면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메인 침실 삼 면이 창문이기 때문에 개방감 아주 좋다는 점 알려드리고요. 반대쪽 서비스 도어, 그리고 청수 주입구, 그리고 이백이십 아울렛, 밖에서 이백이십 쓸 수 있게 아울렛, 그리고 카세트 변기 카트리지, 화장실 겸 샤워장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전기실, 이렇게 덕트, 그리고 외부 이백이십 인입선 이렇게 전동 릴 방식으로 해가지고 넣었다 뺐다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실내 같은 경우는 벙커베드, 쿠션이 하나도 처지지 않는 벙커베드입니다. 그냥 새 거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정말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고요. 이렇게 또 커튼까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딱 편하게 쓰실 수가 있고요. 또 바로 옆으로는 상부장, 그리고 조명이 들어간 환기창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메인 컨트롤러가 이쪽에 있기 때문에 모든 기능들을 이쪽에서 컨트롤 할 수가 있고, 오디오를 비롯해서 그리고 스카이라이프까지 이분이 한 삼 개월 전에 저희한테 위성 안테나하고 셋탑박스 장착을 하셨기 때문에 스카이라이프를 쓰실 분들은 이전만 하시면 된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십칠 인치 스마트 티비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이렇게 히터 조절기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바닥 난방 그리고 온수 다 가능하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지금 거실 테이블 보시면 되는데, 테이블은 밑으로 접이식으로 해서 침상으로도 넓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을 잘 보셔야 될 게, 정말 키로수가 팔천 킬로미터밖에 안 뛴 요즘 정말 준신차급 컨디션 유지 중에 있기 때문에 이런 어떤 매트리스나 그리고 소파 컨디션 보시면 아, 정말 깨끗한 차량이다 라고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은 저희가 굳이 많은 설명을 해 드리지 않아도 정말 아리아모빌 벨라 차량, 뭐 베스트셀러 차량이죠. 워낙에 가구라든가 모든 제품들이 아주 월등히 우수한 부자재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아리아모빌 같은 경우는 제일 많이 오래 탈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후면 보시겠습니다. 자, 아리아 벨라 육삼공 모델은 냉장고 위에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 아래로는 데포트 타워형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타워형 냉장고 아주 넓고 깊습니다. 백오십 리터라 웬만한 음식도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제 머리 위로 보시면 이렇게 미래공조에서 나온 루프 에어컨 디씨입니다. 디씨이기 때문에 조용, 좀 전기도 적게 먹고 쓰실 수가 있고, 출입문 상단에는 상부장, 그리고 옆으로는 주방 상부장, 아래로는 싱크도, 싱크볼도 상당히 깊고 넓고, 바로 옆으로는 상판이 크기 때문에 어떤 음식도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로는 서랍장 겸 전자레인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화장실 겸 샤워장 한번 보시겠는데요. 이쪽은 화장실 겸 샤워장입니다. 아주 넓고 편하게 쓸 수 있는 화장실 겸 샤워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후면에 한번 침대에 올라봤는데요. 후면 침대는 또 디귿자 상부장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삼면도 이렇게 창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개방감이 너무 좋다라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디 파이브 그리고 디 투 보시면 웨바스토 디 투 온풍기가 추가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더 한겨울철에 따뜻한 캠핑을 즐기실 수가 있고요. 또 후면에 이렇게 온수매트 같이 추가로 설치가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리아모빌 벨라 육삼공 알 모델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모델은 중고 캠핑카지만 정말 준신차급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습니다. 이십 년 유월식 그리고 팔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영상에서도 보셨지만 정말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습니다. 이런 시트라든가 그리고 이런 소파 그리고 후면 침대 이런 데를 보시면 아, 정말 깨끗하네 하실 정도로 정말 깨끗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고 캠핑카지만 신차급을 원하신다면 우리 아리아모빌 벨라 육삼공 알 팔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정말 깨끗한 차량 저희 카라반하우스에 입고가 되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한번 방문하셔서 상담도 받아보시고 직접 구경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광주 카라반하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